이준호 대표님 얼굴 딱 보니까 일단 신뢰감이 있고 믿고 차량을 구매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아, 감사합니다. 구매하러 오시는 길에 걱정과 염려를 가지고 방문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걱정과 염려를 설렘과 행복으로 바꿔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조용한 중고차입니다. 제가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해온 차량은요, around view 기능, 스마트 드라이빙 패키지까지 안전 옵션, 편의 기능 가득 머금고 있는 픽업트럭 차량입니다. 옆에 보고 계신 차량 모델은요, 케이지 모빌리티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이 점 이 사륜구동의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인데요. 현재 이천이십일 년식에 삼만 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외관부터 실내 모습까지 저와 함께 살펴보실 텐데요. 신차가 기준 천만 원 정도 감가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오늘 조용한 중고차 판매가는요, 이천팔백삼십만 원입니다. 차량의 외관 상태 전면부 모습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모델 출시 당시 총 여덟 가지 색상으로 나왔던 차량인데요. 현재 해당 차량은 아마조니아 그린, 국방색, 밀리터리 색상의 계열을 띠고 있습니다. 이렇게 픽업트럭 차량과 너무나 잘 어울리는 디자인부터 관리하시기 용이한 색상이라는 점 한 번 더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본넷 모습부터 웅장한 그릴까지 생활 스크래치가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깨끗합니다. 전방 쪽을 보시면 전방 카메라 탑재되어 있습니다. 역시 around view 기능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전방, 후방, 측방 두 개, 총 네 개 카메라로 운영된다는 점 설명드릴 수 있겠고요. 헤드라이트 또한 투명한 상태로 백화현상, 스키 찬 자국 없이 깨끗합니다. 역시 엘이디로 구성되어 있는 데이라이트부터 안개등까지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램프는 에이치아이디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측면 쪽을 보시면 이렇게 두터운 가니쉬로 견고한 느낌의 차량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고 있는데요. 앞에 있는 펜더뿐만 아니라 측면 도어 부위에도 가니쉬가 장착되어 있어서 차량의 튼튼함을 한층 더 강조시켜주고 있습니다. 현재 앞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약 육십 퍼센트 정도의 잔여량을 보여주고 있고요. 십구 인치 휠에는 주차 스크래치가 전혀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깔끔한 구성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도장면 살펴보시겠습니다. 깨끗한 도장면과 함께 리피터에는 아쉽지만 소량의 스크래치가 발견되는 모습이고요. 내부 쪽을 보시면 후측방 경보 시스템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차선 변경하실 때도 안전하게 주행하실 수 있는 옵션 체크하실 수 있겠고요.
역시나 around view 기능이 포함되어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측방에 있는 카메라까지 육안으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상단 쪽을 보시면 패션 roof rack이 장착되어 있고요. 하단 쪽을 보시면 고정형 사이드 스텝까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차체가 높은 픽업트럭 차량에 어린 아이들도 쉽게 올라탈 수 있는 모습이고요. 여기서 정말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 도어 캐치 부분에 약간의 문콕 자국, 스크래치 여러분들께 고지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중고 차량 구매 전에 이런 부분들 꼼꼼하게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뒤쪽에 있는 도어부터 적재함까지 도장면은 굉장히 깨끗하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고요. 리어 램프 또한 생활 스크래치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로 양호한 관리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뒤쪽에 있는 적재함 상태 역시나 가니쉬 익스테리어 패키지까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검정색 가니쉬에 레터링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최대 적재량 사백 킬로그램 하중까지 견뎌주는 모습 확인 도와드릴 수 있겠습니다. 위쪽으로 보시면 지 나인 에스 적재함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겠는데요. 제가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재함 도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열어주시면 내부 상태 너무나 깔끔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생활 사용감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이고요. 상단 쪽 적재함을 오픈해서 보시면 생활 사용감 크게 느껴지지 않는 내부 상태까지 육안으로 확인 가능한 모습입니다. 바닥부는 이렇게 cover up을 해놓으셨기 때문에 차량의 본질적인 상태에 굉장히 잘 유지되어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고요. 역시나 트렁크 도어 내부 쪽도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저희가 방금 세차 광택 마친 상태로 보여드리고 있고요. 반대편 리어 램프도 생활 스크래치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 전반적으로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지만 아쉬운 부분 또한 여러분들께 모두 설명해드렸고요. 제가 이제 실내로 넘어가서 실내 옵션들 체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 내부에 한번 탑승해 보았습니다. 실내에서는 좋은 향기가 날 정도로 내부 상태 관리 굉장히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제가 스마트 키를 활용해서 엔진 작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짧은 주행거리 덕분에 굉장히 정숙한 엔진 소리까지 확인하실 수 있었고요. 현재 실주행거리는 삼만 사천백오십 킬로미터 정도입니다. 계기판에 점등되는 어떠한 경고등 사항 또한 전혀 없는 상태이고요. 스티어링 휠 관리 모습 또한 굉장히 양호합니다. 찍히거나 찢어진 부분 전혀 없다라고 보셔도 좋겠고요. 좌측으로는 핸들 열선, 인포콘, 블루투스 핸즈프리 옵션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부터 계기판 조절 컨트롤러 들어가 있습니다. 주행 가능 거리부터 요소수 레벨, 타이어 공기압까지 육안으로 한 번에 확인하실 수 있는 모습이고요. 주행 보조 시스템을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저희가 말씀드렸던 안전 옵션들 모두 육안으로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긴급 제동 시스템부터 후측방 경보 시스템까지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우측 뒤편으로는 오토 레인 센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좌측 뒤편으로는 오토 라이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옵션 버튼표만 보시더라도 얼마나 많은 옵션들 포함되어 있는지 확인하실 수 있겠는데요. 차체 제어 시스템, 경사로 저속 주행 장치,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부터 후측방 경보 시스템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around view 버튼 기능을 눌러서 보시면요.
이렇게 디스플레이 화면을 통해서 전방, 후방, 측방 카메라까지 모두 다 육안으로 확인하실 수 있도록 장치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역시 차체가 비교적 큰 픽업트럭 차량을 조금 더 안전하게 주차하시고 주행하실 수 있는 모습이고요. 뿐만 아니라 구 점 이 에이치디 스마트 미러링 내비게이션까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큼지막한 화면을 통해서 내비게이션 이용하실 수 있겠고요. 모드 버튼 클릭해서 보시면 디엠비 기능부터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기능 등 휴대폰과 동기화되는 장치 모두 다 사용하실 수 있는 모습입니다. 하단부에는 역시 오토 에어컨 장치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 통풍 시트 삼 단계와 함께 열선 시트 삼 단계 정상 작동하고 있는 모습 제가 체크했습니다. 밑으로 보시면 이 구의 시가잭과 함께 유에스비 억스 슬롯이 있어서 전자기기 충전하실 때도 문제 없을 것 같고요. 하단부를 보시면 추가 옵션입니다. 휴대폰 무선 충전으로 가능한 옵션 들어가 있고요. 켜주신 후에 휴대폰만 올려놔 주시면 자동으로 충전됩니다. 밑으로는 깨끗한 기어박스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생활 사용감이 정말 느껴지지 않을 정도의 양호한 모습이고요. 밑으로는 역시 사륜구동 주행 차량이다 보니까 이륜구동, 사륜구동 선택적인 주행하실 수 있는 다이얼 버튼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역시 저희가 스페어키 한 벌까지 모두 같이 증정해드릴 예정이고요. 깨끗한 armrest를 펼쳐서 보시면 깊은 수납 공간까지 모두 확보하실 수 있는 상태입니다. 조수석 시트 상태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가까이서 보시더라도 스티치 한 땀 한 땀 오염되거나 이염된 부분 거의 없다라고 보셔도 좋겠고요. 전반적으로 내구성 강하기 때문에 생활 사용감이 거의 느껴지지 않는 상태입니다. 반대편 도어 트림도 마찬가지고요. 대시보드도 양호한 관리 상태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상단부를 보시면요, 하이패스 룸미러부터 앞뒤 블랙박스 이 채널까지 모두 장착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천장에는 역시 비흡연 차량이다 보니까 이염되거나 오염된 부분 또한 전혀 없다라고 보셔도 좋겠습니다. 이 열석 보시면요, 이 열 시트까지 너무나 깔끔한데요. 제가 뒷좌석으로 넘어가서 상태 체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컨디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 시트 저희가 방금 세차를 마치고 나온 상태인데요. 깨끗하게 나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가죽 손상된 부분 또한 전혀 없습니다. armrest 쪽 펼쳐서 보시면요, 이렇게 컵홀더 이 구의 수납 공간까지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전방 쪽에는 에어 벤트 이 구로 에어컨 히터 기능 사용하실 때도 문제없는 모습입니다. 바닥 쪽에는 코일 매트로 관리가 되어 있어서 차량의 먼지 발생률 또한 최소화시켜 놓은 흔적들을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전반적으로 관리 굉장히 잘 되어 있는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차량, around view 기능부터 안전 옵션 가득 들어가 있는 차량을 최저가로 만나보세요. 오늘은 저와 함께 신차가 기준 천만 원 정도 감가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차량 살펴보셨습니다. Around view 기능, 후측방 경보 시스템, 스마트 드라이빙 패키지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차체가 큰 픽업트럭 차량 편의성 있게 주행하실 수 있는 모습 보여드렸고요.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나왔습니다. 국내 최저가로 만나보실 수 있는 픽업트럭 차량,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좌측 상단에 있는 조용한 중고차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이십사 시간 친절 상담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